I can't stay silent. I must sing glory joy has come. God bless you guys. Thank you so much.
예배 컨퍼런스에 웬 설교학 강의냐고 의아해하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사실 많은 경우에 예배 인도자 또는 찬양 사역자들은 동시에 설교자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꼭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가 예배를 기획하고 또 준비하고 인도하고 또 찬양 콘티를 짤 때 오늘 강의의 주제인 상상력의 문제는 굉장히 실제적으로 적용 가능한 실천적인 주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설교자의 상상력입니다. 설교자가 본문을 선정하고 그리고 이제 설교문을 작성을 하고 실제로 강단에서 설교를 진행하는 동안에 발휘되는 상상력이 우리의 설교를 과연 풍성하게 해주고 다채롭게 해주고 파워풀하게 만들어주는 유익한 친구가 될지, 아니면 그 상상력이 설교를 굉장히 엉뚱한 방향으로 인도해버리는 해로운 적이 될지는 이 질문과 직접 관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마음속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설교는 과연 만들어지는 걸까요? 아니면 태어나는 걸까요? 이 두 가지 차이가 잘 와닿지 않으시면 제가 질문을 잠깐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설교를 설계 도면을 보면서 체계적으로 쌓아 올라가는 건축으로, 아키텍처로 보십니까? 아니면 일종의 예술로, 아트로 보십니까? 물론 이 두 가지 측면이 다 포함이 됩니다. 설교는 분명히 그 건축술로서의 만들어지는 측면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좀 더 엄밀하게 말씀을 드리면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사로잡힌 설교자의 생명으로부터 또 성령님의 강력한 인도하심을 받는 설교자의 삶과 인격으로부터 태어나는 것에 더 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설교는 기계적이고 어떤 일방적인 과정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과 설교자 사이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청중 사이에서, 그리고 나아가서 설교자와 또 청중 사이에서 굉장히 이 생동감 있고 다이나믹한 역동적인 유기적인 과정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말씀에 기반한 잘 훈련되고 연습된 거룩한 상상력이요, faithful imagination만큼 우리의 설교를 굉장히 파워풀하고 효과적으로 만들어주는 것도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설교의 목적은 우리의 설교를 듣는 청중들로 하여금 내 설교가 얼마나 체계적이고 합리적이고 논리적인가를 인식시키는 것이 설교의 목적이 아닙니다. 청중들이 우리의 설교를 듣고 나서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무언가를 보게 하고 느끼게 하고 경험하게 해서 마음의 결단과 결심을 통해 삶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이 설교라는 겁니다. 또 우리는 왜 이 상상력이 쇠퇴하게 되었을까요? 상상력이 결여된 기존의 전통적인 설교를 너무 많이 모방하고 답습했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상상력이 상당 부분 고갈된 측면이 있어요. 물론 설교는 처음에는 모방을 하기도 하고 따라하기도 하면서 이렇게 성장하고 또 완성이 되는 측면이 있지만, 계속해서 모방만 하고 계속해서 따라만 하기만 하면 결국 이게 표절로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모방에 그쳐서는 안 되고 표현을 해야 돼요. 특별히 설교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자신이 직접 경험하고 보고 손으로 만지고 느낀 그 능력의 말씀을 자신의 언어로 표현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 능력 있는 설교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방에서 표현으로 옮겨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의 상상력이 좀 개선이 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잘 먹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잘 먹여야 잘 자랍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상상력에 대한 관심을 갖고 또 연구를 많이 하고 그것에 대해 목말라 하면서 준비를 할 때 우리 상상력이 분명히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상상력은 타고난 게 아니라 길러지는 거예요. 또 상상력은 우리의 풍부한 어휘를 통해서 발휘가 됩니다. 우리의 vocabulary를 늘려야 돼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있지 않습니까? 단어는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는 등불이 되고 우리를 인도해주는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기도 하고 우리가 집을 짓는데 사용하는 이제 무기가 되기도 합니다. 언어의 한계는 곧 그 사람의 세계의 한계이고, 어휘가 늘면, 언어가 그만큼 확장이 되면 그 사람의 세계도 확장이 된다라는 이 비트겐슈타인의 지적은 우리가 한 번쯤 고민해 볼 만한 일리 있는 말입니다. 우리의 설교가 또 우리의 예배가 또 우리의 찬양이 단지 정보의 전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청중들의 메마른 마음을 촉촉하게 적셔질 수 있도록 먼저 설교자가, 예배 인도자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확실하게 사로잡히고 성령님의 강력한 그런 인도하심을 받은 이후에 우리가 미리 경험한, 먼저 경험한 그 능력을 우리의 거룩한 상상력을 통하여서 생생하게 선포하고 증거할 때에 우리의 강단이 회복이 되고 또 말씀의 능력이 회복이 되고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런 현장들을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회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